여기가 이제 나니와라는 게 한문으로는 난파예요. 난파. 그러니까 파도가 막 친다는 거죠. 난파. 그 난파를 일본어, 일본식으로 읽으면 나니와예요. 나니와. 나니와. 나니와는 오사카입니다. 그 다음에 쭉 오면은 여기에 이끼국이라고 있어요. 이끼국. 이끼. 그 다음에 나노, 이도, 말로. 그 다음에 스시마. 그 다음에 구야항구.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지금 거꾸로 왔습니다. 거꾸로. 거꾸로 이렇게 왔죠, 지금. 근데 왜 이걸 거꾸로 설명하냐면요. 우리가 간 길이 바로 이 길입니다. 구야항구. 이거는 경남 가조. 우리나라의 경상남도 가조. 가야의 어, 대가야, 소가야, 아라가야 뭐 이렇게 <laughs> 가야가 있는데 어, 그 중에서 경남 가조에 가시면 산꼭대기에 그 우두산이라고 하는 비석이 하나 있어요. 어, 소 우자에다가 머리 두자 써서 우두산. 우두산이라는 데가 바로 여기 구야한국이라는 곳입니다. 요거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하고 얘기하려고 하는 고사기와 일본서기 속에 나오는 지명이에요. 이 구야한국이라는 게. 네. 그래서 제가 여기 도쿄에서부터 쭉 지금 거꾸로 여기까지 왔습니다만, 이 얘기는 후한서에 나오는 어, 일본, 일본의 왜를, 그러니까 후한서에 나오는 그 당시에 중국에서부터 어, 일본을, 일본이라는, 뭐, 일, 그때는 일본이라고 안 했죠. 왜라고 했죠. 왜, 와, 어, 야마토. 그러니까 그것도 제가 한번 강의를 해드려야 돼요. 왜, 와, 야마토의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야마토는 대화라고 읽어요. 한문으로 큰 대자에다가 와라고 써서 어, 대화라고 써 있지만 읽기로는 야마토라고 읽습니다. 왜 야마토라고 읽지? 야마는 산인데 산, 도. 거기에 대한 의문도 제가 <laughs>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제 첫 번째 강의가 첫 페이지인데 <laughs> 아직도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야한국이라는 게 그 일본에, 그러니까 후한서에 나와 있는 게 일본이라는 나라를 갈 때는 우리나라 서해안을 따라서 쭉 내려오고, 어, 그 중에 여기 거제도를 지나서 어, 스시마를 지나서 이도 나노 마츠로, 그죠? 에, 이도 나노 말로 여기 써 있잖아요. 이도 나노 말로를 지나서 동으로 어, 며칠, 뭐 물길로 며칠, 뭐 이렇게 해서 가면 바로 어, 야마토가 있다. 이런 그 문헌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도 매년 동경대 학교에 있는 교수들과 그 다음에 교토에 있는 교수들, 도쿄와 교토에 있는 교수들이 그 야마토는 과연 어디일까 라는 걸로 학술대회를 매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거기 참가해가지고 동경대에서 어, 교수님들이 발췌한 자료, <laughs> 그 다음에 교토대에서 주장하는 자료를 다 가지고 와서 어, 우리나라에 있는 그 일본학 교수님들하고 같이 예, 연구하면서, <laughs> 자, 일본에서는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는 야마토를 어디로 봐야 될 것이냐, 이렇게 이제 아직도 미스테리로 돼 있어요. 어, 계속해서 그 얘기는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택도 안 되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뭐 물길로 열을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그거는 이제 그 장에 가서 어, 그 장에 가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말씀을 드리게 되고요. 그거는 또 어디랑 연결되냐면요, 임나일본부하고 또 연결이 돼요. 임나일본부라는 얘기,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침략했다는 신공황후의 얘기, 다 여러분들 조금씩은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임나일본부. 그러면 뭐 공부하신, 이렇게 특별하게 일본학을 안 하셨더라도 어, 임나일본부, 어, 임나라는 그 일본부를 두고 우리나라를 <laughs> 지배했대, 뭐 이런 얘기. 임나일본부의 실체가 뭔가, 그런 거를 이제 밝혀나가는 게 바로 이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고요. 초, 중, 고 청소년들한테 굉장히 필요한 거지만요. 현재 정치적으로 활동하고 계신 정치가분들, 한일의원연맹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제발 좀, 어, 공부 좀 하시고, 어, 놀러 간다는 생각으로 그 일본에 가시지 말고요. 공부를 좀 하셔서, <laughs> 일본에 대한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떳떳하게 우리가 일본 열도를 개척했다는 그런 주체 역사 의식을 가지고 그런 지식으로 그들을 대하시면 어, 충분히 대한민국의 미래, 한일 간의 관계를 어, 약자 입장에서 뭐 삼십오 년간의 침략을 당한 식민지인으로서의 얘기가 아니라 이천 년의 역사를 알고 계신 분으로 어, 그들과 정정당당하게 가르치면서 대화를 나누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을 좀 어, 갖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한일 교류에서 안중근 숭모회 단체라든가 여러 단체의 그 한일 관계를 주관도 하고 또 코디네이터도 하고 그런 활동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기 때문에 잘된 협상, 현재 일본 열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한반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되는 건지, 이런 거가 가장 저한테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일 관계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요, 미래, 미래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금 한일의 우리나라 국내적인 입장도 있고 일본도 굉장히 어려운 입장에 있어요. 근데 같은 피를 나눈 동족, 제가 이런 얘기 하는 거는요, 너 무슨 체-, 무슨 책임으로 너 그런 얘기를 해? 아니 동족이라니 말이 돼? 아니 그 일본애들하고 그래 한국 사람하고 같은 동족이란 말이야? 어, 이렇게 화내시는 분도 계시고, 야 저놈 친일파야 뭐 이러고 이 방송을 보시면서 야 쟤 좀 위험한데 저놈 친일파 아니야? <laughs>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공개 토론도 제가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제발 그 어떤 시대적인 그런 데 빠지지 마시고, 어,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라도 젊은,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지금 청소년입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당당하게, 에, 일본의 청소년들을 만났을 때, 어, 자기 주관을 갖고 한일 관계 역사를 이해하고 그들을 형으로서 보듬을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갖게 하는 것이 우리 이 강의의 하나의 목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왜냐하면 한일 관계의 청소년 그 교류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관찰을 하죠. 언어는 통하지 않지만 한국 학생들과 일본 학생들을 같이 이렇게 섞어놓고 일박 이일이나 이박 삼일 활동을 하게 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 어린이와 일본 어린이가 같이 합쳐서 이박 삼일 동안 생활을 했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난다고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우리나라의 천재에 해당된다는 그런, 어, 우수한 학생들만 데리고, 어, 일본의 우수한 학생들과 같이 캠프를 차려서 그들이 활동하는, 어, 모습도 지켜봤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을 보셔야, 아, 이게 한일 간의 미래를 우리가 어떻게 전개해 나가야 되겠다 하는, 어, 그런 신념, 포부까지는 아니겠습니다만, 어, 그런 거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저희는 오늘 첫 번 강의입니다만 단순하게 강의실에서 이렇게, 어, 뭐 지도를 놓고 자료를 놓고 사료를 놓고 이렇게 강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장에 가서 일본인들을 직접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여행을 하셨다는 건 트래블이잖아요, 여행은요. 근데 그냥 우리끼리 갔다가 우리끼리 뭐 일본 사람 한번 만나지도 못하고 그냥 우리끼리 갔다 와요. 어? 우리가 만나는 건 현지 가이드밖에 없죠. 그게 아니고 가서 사람들을 만나는 겁니다. 어, 박물관에 있는 그 박물관 학예사들도 직접 만나서 이 대화도 나누고요. 또 뭐 숙소에 가서도 대화도 나누고 일본 사람들하고 대화 나누고 관광지에 가서도 나누고 또 종교적으로 뭐 사찰이라든가 신사라든가 이런 데 가서도 대화를 나누고 그런 교류, 어, 직접적인 그런 교류를 하는 것이, 에, 우리가 이렇게 강의를 듣고, 어, 공부를 하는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이 강의는 단순히 지식을 여러분들한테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요.
어, 이거를 통해서 어떤 동기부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동기부여. 그냥 지금까지, 어, 우리가 일본 지도 한번 제대로 본 적도 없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십 대까지 청소, 이십 대 청소년이 될 때까지도 뭐 초, 중, 고등학교를 지나면서, 어, 일본 그러면 일제시대만, 에, 가르쳤지 한일 관계가 어떻게 되고 현재 한일과 일본에는 어떤 일이 벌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준 사람이 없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게 되는 성인이 됐을 때 뭐 일본 여행을 갈 수는 있죠. 가서 보고 오죠. 뭐 도쿄로 간다든가 오사카 간다든가 후쿠오카 간다든가 보고 오지만 겉모양만 보고 오지 그 안에 쌓여있는 그 이천 년의 타임 스케줄 쫙 있지 않습니까? 거기 공간적, 시간적인 그런, 어, 쌓여있는 막 그 맴돌고 있는 게 있잖아요. 어, 느끼고 오셔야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매년, 어, 금년도 시월 이일 날, 어, 교토에, <laughs> 여기 교토, 일본의 중심지라는 교토에 고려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고려사. 어, 그 고려사에 그 일본에서 돌아가신 영령들을 모시고, 어, 천도제를 또 지내죠. 그러니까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한일 간에 관계되어 있는 여러 가지 그런 행사들이 있습니다. 어, 구월 달에는 또 안중근. 여러분들 일본 사람이 안중근을 영웅으로, 어, 생각한다 그러면 어떻게 <laughs> 생각하세요? 미친놈이라는 소리 저한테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분들을 알고 있습니다. 어, 그냥 한두 사람이 아니고 마을 전체가, 마을 전체가, 어, 안중근 의사를 영웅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을 입구에 해당하는 커다란 석비를 세워서, 어, 영웅 안중근이라고 써놓은 그런 마을이 있어요. 어, 굉장히 안타깝죠, 저는. 음, 그런 실체, 에, 한국과 일본 사이에, 에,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고 또 어떤 일이 있고 현재뿐만이 아니라 중세 십육 세기서부터 십구 세기까지 그 다음에 그 이, 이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국과 일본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수많은 일들이 각 시대별로 있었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하나씩 끄집어내서 하나씩 끄집어내서, 어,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하고 싶다는 마음이, 음, 굉장히 많이 있는데 첫 페이지에도 <laughs> 나가지 못했는데 일단 요거만 가지고도 그런 얘기가 나는데 여기 지금 있잖아요. 요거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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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진 보이세요? 요거 사진 보이시죠? 음. 이거는요, 이 사진은 조몬토기라는 토기예요. 조몬토기. 조몬토기라는 토지인데 저도 그 일본학 공부를 할 때 그 일본 시대를 구분하잖아요. 일본 시대를 구분하면 조몬서부터 나와요. 일본은 조몬, 야요이, 예? 고분 시대, 이렇게 이제 뭐 쭉 시대가 나오는데, 물론 저도 그 강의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강의를 하는데, 어, 이 조몬 시대라는 게 어떤 시대냐 하면 도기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몬과 야요이 시대의 경계가 있어요. 경계. 경계가 있습니다. 그 경계가 어디 있냐면, 자, 여기 있는데, 이 한반도에서, 한반도에서 사람들이 넘어갔겠죠. 이렇게 한반도에서 넘어, 요거 뭐 사십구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고, 요것도 뭐 한 칠십, 팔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니까 이거 수시마 보여요. 그 거제도 가서 보면. 그 옛날에 아무리 미개, 그 미개하다 그러면 좀 이상해요. 옛날 사람들이 미개하다 그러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옛날 사람들이 얼마나, 어, 이런 그, 이 시-, 보는 시각이라든가 이런 게 지금 현대인들보다 훨씬 더, 어, 발달돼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걸 인정을 해야 되는데, 남쪽 지방에서 일본으로 넘어가 가지고요. 조몬과 야요이의 경계가 뭐냐면요, 쌀이 있던 시대와 쌀이 없던 시대입니다. 조몬 시대는 쌀이 없어요, 일본에. 그러니까 어, 어떻게 일본 사람들 쌀 먹고 살지 않아요? 뭐 악기발이 그래가지고 일본의 쌀이 제일 맛있다고 그러는데 왜 일본에 쌀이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거 한, 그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일본의 시대가 조몬과 야요이로 구분된다. 첫 번째가 조몬, 그 다음에 야요이. 야요이라는 건 무슨, 뭔데 야요이라고 이렇게 바뀝니까? 뭔데 야요이가 되죠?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여기에 답이 있어요. 여기에. 야요이라는 시대는 최초로 쌀을 집, 재배하게 된 시대를 야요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본 열도에서 쌀을, 쌀 농사가 시작된 시기를 야요이라고 한다. 그래서 야요이 유적지를 가봤어요. 후쿠오카라는 지역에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안, 해안 지방에 하나, 그 다음에 그 후쿠오카 공항 바로 옆에, 그리고 여기 후쿠오카 또, 어, 해변가에 이렇게 세 군데가 있어요. 거기에 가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이렇게 큰 그 동네 안에 마을도 있고 그냥 한쪽에 바닷가도 있는데 논이 있어요. 논. 논이 이렇게 있어요. 논 있고 뭐 박물관 하나 지어져 있고, 거기 뭐라고 써 있냐면 한글로 써 있습니다. 한글로. 이곳은 한반도인이 일본 열도로 건너와 최초로 쌀 농사를 지었던 곳입니다 라고 써 있어요. 이 한 가지 사실만 가지고도 놀랄 만한 사실 아닙니까? 그래서 그, 그 시기서부터 일본에서 쌀 농사를 짓기 시작한 시기를 야요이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이 조몬토기는 어, 한반도인이 건너가기 이전 일본 열도에 살고 있던 조몬인이라고 하죠. 조몬인들이 만든 도자기인데 정말 예술이에요. 대단합니다. 저는 이거 저희가 배우는 텍스트 <laughs> 책에서만 보고, 아, 조몬토기가 이런 거야 라는 어, 몇 가지, 한 뭐 열 몇 가지의 그런 조몬토기를 봤는데, 우연하게요, 제가 도쿄 출장을 갔다가 국립박물관 우에노, 국립박물관 우에노를 지나가는데 커다란 포스터가 붙어 있는 거예요. 조몬전, 예? 조몬시대의 도자기들이라든가 유물을 어, 전시하는 박람회가 열린 거예요. 오, 이게 웬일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간 거죠. 들어갔더니 이 조몬토기가 어디서 몇 개씩 발굴한 그런 게 아니고요. 수백 개의 조몬토기를 전시해 놨더라고요. 와, 이렇게 많은 조몬토기는 처음 봤다. 이렇게 조몬토기가 많이 있나라는 어, 생각에서 제가 그, 그 책도 되게 비싼데 도록도 제가 사가지고 왔습니다. 도록을 사가지고 와서 어, 우리나라의 도예가들한테 보여줬어요. 선생님, 이거랑 똑같이 만들 수 있으시겠어요? 이거 이천 년 전, 예? 이천 년 전 또는 이천오백 년 전에 이 사람들이 만든 건데 이거 똑같이 만드실 수 있으세요? 아, 이거 보통 일이 아니야. <laughs> 보통 힘든 게 아니야. 이거 지금도 만들기 힘들어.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에 만든 건데 지금 만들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조몬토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에 다 여기 아오모리서부터 아오모리 아키다 뭐 모리오카 쭉 해서 일본에는 어, 우리는 팔 도지만 일본에는 사십칠 개의 도도부현을 가지고 있어요. 마흔일곱 개. 마흔일곱 개니까 제가 아오모리에 대해서 한 주를 얘기해도 이 일본을 전체를 얘기하려면 일 년이 걸립니다. 일 년. 그 대학에서 일본학 전공하신, 어, 교수님들이 일본의 뭐 풍습이라든가 일본의 전래 이야기라든가 그런 민속 뭐 이런 거를 얘기하실 수 있는 기회는 별로 없으세요. 어, 막 이렇게 막 학문적으로 <laughs> 뭐 이런 거를 얘기하실 수 있는 기회는 있어도 정말 그 일본인과 한국인 우리 이 사람들이 정을 나눌 수 있고 또 민속을 나눌 수 있고 하는 그런 얘기는 기회가 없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마츠리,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일본의 마츠리가 쭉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희박해져가는 뭐 칠석제라든가 팔월 한가위라든가 일월 달부터 십이월 절기를 그 상징하는 그런 게 이제 다들 없어져 가고 있죠. 사실 그거는 도시에서라기보다도 우리가 얘기하는 시골, 지방에서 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지방문화재가 물론 어, 잘 어, 이루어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 그래도 어, 도시 사람들이 참가할 수 있고 모든 사람들이, 일본의 마츠리는요, 고향, 도시 사람들이 고향으로 다 돌아가죠. 예.
그 지역에서 마츠리를 한다 그러면 전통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도시에 살고 있는 그 샐러리맨들이라도 다 돌아가서 그 마을에 가서 옛날에 어르신들을 만나고 같이 축제를 즐긴다기보다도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페스티벌이라고 하면 축제인데, 우리는 축제한다고 그러면 뭐라고 그러죠? 이거 정말 잘못돼 있어요. 축제한다 그러면 유명한 가수들 뭐 예산을 들여가지고 막 가수들 데려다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세요. 지방자치단체. 무슨 축제한다 그러면 축제가 뭐예요? 축제가요. 축제는 어, 신에게 제사를 드리, 드리는 날이에요. 예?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무병하고 풍부하게 곡식이 잘 자라서 어르신들을 모시고 잘 살 수 있게 해달라는 게 축제입니다. 뭐 어디 저 어? 예산 따가지고 저 외부에서 유명한 가수들 데려다가 띵까띵까 그거 그런지 제발 좀 하지 마세요. 근데 방송국에서 이런 써서 이 말 써서 죄송한데, 제발 어, 지방 축제 하시는 담당하시는 분들이요, 자체 내에 있는 프로그램, 자체 내에 있는 인원, 자체 내에서 있는 그런 전통과 역사를 끄집어내고 제일 먼저 제사를 지내는 걸 먼저로 하고요. 어, 그래야만 왜 일본에는 축제에 사람이 모이는가 하고 저희가 분석을 해봤더니요, 쇼를 보러 오는 게 아니고요, 유명한 가수가 와서 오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거기에 가서, 지역에 가서 그 신에게 기도를 드리면 우리가 무병하게 편안하게 사이좋게 잘 살 수 있게끔 기도를 드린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기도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 기도를 드리고 그 신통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지역까지 가서 기도를 드리러 가는 거지, 가수가 노래한다고 해서 거기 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방향을 좀, 음, 제대로 잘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즉 역사를 공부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에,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마다 아이디어를, 어, 제가 사십 년 동안 그 일본 열도를 구석구석 다니면서, 어, 사람도 아주 사람도 없는 어떤 그런 그 어촌 마을이라든가 또는 산골 마을이라든가, 어, 이런 데 다니면서 그 채취한, 어, 그런 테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도, 우리가 또 좀 생각해야 될 게 신도인데, 제가 요즘 도서지방을 많이 갑니다. 도서지방에 배를 타고 많이 가는데요. 놀라운 게 뭐냐면요, 옛날 사당은 다 없어지고요, 어, 특정 단체만 섬을 어, 지배하고 있어서 어, 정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어요. 네. 왜 그렇게 되지? 왜 이렇게 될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나라의 기운이 빠져나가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감안을 하셔서, 감안을 하셔가지고 종교란 무엇인가, 어, 우리가 잘 지켜야 될 게 뭔지, 전통이 뭔지를 어, 좀 생각하셔가지고 잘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두 번째로 <laughs> 넘어가겠습니다.